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미우라 아야코라고 유명한 일본 작가가 있죠. 빙점이라는 소설로 꽤 유명하죠. 인간의 원죄를 참 잘 다룬 그런 소설입니다. 근데 이분이 썼던 소설 중에 시오카리 언덕이라는 소설이 있어요. 이게 실화를 바탕으로 쓰여진 소설이라고 합니다. 북해도의 가장 큰 도시인 삿포로에 노부오 집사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삿포로 철도청에서 근무를 하는데 발령지가 어디냐? 아사히가와예요. 그러니까 삿포로에서 아사히가와까지 거리가 꽤 멀대요. 북해도의 가장 끄트머리가 아사히가와니까 그 정도 먼 거리면은 거기서 이제 주로 이제 생활을 할 수도 있으려만 섬기는 교회가 삿포로에 있으니까 매주마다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가서 근무하고 다시 장거리 와서 예배를 드리고, 그만큼 믿음 있는 예배를 사모하는 그런 집사님입니다. 한 번은 일을 마치고 다시 이제 교회를 향해 가는데 이 시오카리 언덕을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지나가는 중에 기차 하나가 이 언덕을 쭉 올라가는 와중이었는데 맨 뒤에 있는 객차 하나가 떨어져 나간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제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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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밀려나요. 근데 기관사는 이걸 모르고서 그냥 가고 있는 거예요. 어, 지금은 속도가 느리지만 점점 가속도가 붙으면은 저 밑으로 그냥 급하게 내려가다가 절벽 아래로 굴러 떨어질 텐데 큰일 난 거예요. 그래서요, 이 집사님이 달려가는 거예요. 철도청에서 근무하니까 이 객차의 구조를 알잖아요. 브레이크를 열심히 눌러요. 근데 작동이 안 돼요. 그리고 가속도는 점점 붙기 시작해요. 이 급한 와중에 자기 혼자 살겠다고 뛰어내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당신께서 만약 이 기차에 타셨다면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하나님, 당신께서 만약 이 기차에 타셨다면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그리고 결단을 합니다. 뛰어내려요. 도망가기 위해서 뛰어내리는 게 아니라 자기의 몸을 객차 굴러 떨어져 내려가는 쪽으로 던지는 거예요. 이 몸에 바퀴가 걸리면서 객차가 멈춰서요. 뒤늦게 구조대가 오지만 이미 이 집사님은 세상을 떠난 다음입니다. 이 집사님은요, 어, 늘 어떤 결단 같은 거, 각오 같은 것들을 하고 사시던 분이에요. 그래서 품속에 늘 유서를 만들어 놓고 있어요. 그 유서의 내용이 이겁니다. 나의 죽음을 필요로 하는 곳에서 나는 비겁하게 살려고 하지 않겠다. 내가 죽지 않을 자리에 가서 죽음을 자청하지 않겠다.
노보 집사님의 이 말 참 의미심장하게 다가와요. 나의 죽음을 필요로 하는 곳에서 나는 비겁하게 살려고 하지 않겠다. 내가 죽는 것이 필요하다면 비겁하게 살려고 그 죽음의 자리를 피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내가 죽지 않을 자리 가서 죽음을 자청하지 않겠다. 내가 굳이 죽지 않아도 될 일에 목숨을 걸지는 않겠다는 거예요. 그럼 살아서 해야 할 일이 또한 있으니까요. 어, 저는 이분이 성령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힘으로 안 되거든요. 자기 의지로 안 되거든요. 우리가 잘 알잖아요. 베드로가 예수님께 큰소리 빵빵 쳐요. 내가 죽을지언정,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다 부인할지라도 비교까지. 그래놓고는 계집종 앞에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니까 나 예수 몰라. 두 번째 맹세하며 나 예수 몰라. 세 번째 저주하며 나 저 거지 같은 인간, 나 저따위 인간 몰라. 이 거지 같은 인간이란 말도 저주란 말에 못 들어가죠. 이 저주란 말은 끔찍한 말이에요. 심각한 말이에요. 예수님을 저주까지 하면서 부인을 해요. 근데 이런 베드로가 성령의 충만을 받아요. 계집종 앞에서도 발벌 떨던 베드로, 두려워하던 이 베드로가 성령 충만 받고 나니까 권력자들 앞에서 담대한 거예요. 권력자들이 전도하지 말라는데 그들 앞에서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그 담대함은 성령의 능력에서 나오는 거죠. 마침내 이 베드로 사도는요, 순교까지 당합니다. 자기 목숨까지 주를 위해서 드린 거죠. 자신의 능력이 아니죠. 성령의 능력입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기도 제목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종애님, 하나님 아들 민호가 믿음의 배필 만나서 결혼하고 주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해 주세요. 예. 하나님께서 이삭을 위해서 리브가라는 참 괜찮은 여성을 예비해 놓으셨듯이 사라는 여종의 기도를 들으셔서 아들의 신부감을 하나님이 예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들의 신부감을 위해서 기도하는 어머니의 간절한 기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좋은 여인을 만나게 하시고 아름다운 가정을 꾸리게 하시고 믿음의 가문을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축복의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믿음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시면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한연자님, 하나님 제게도 지혜를 주옵소서. 우리 아들들과 며느리들과 이든 일의 사랑이 손주들에게도 하나님의 지혜를 넘치도록 주시옵소서. 예, 하나님이 마음먹으면 지혜 주시죠. 오홀리압과 브살렐에게 지혜 주셨잖아요. 솔로몬에게 지혜 주셨잖아요. 스데반, 빌립, 일곱 집사님에게 지혜 주셨잖아요. 같이 한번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나님, 사랑하는 여종이 간절히 지혜를 구합니다. 아들들에게 지혜달라고 또한 구합니다. 며느리들에게 지혜달라고 구합니다. 손주들 세 명에게 하늘이 지혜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가지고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하늘의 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혼탁한 세상입니다. 빛과 어둠이 뒤섞여버린 헷갈리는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돌파하며 승리하는 주님의 멋진 아들, 딸 다 되도록 은혜 베푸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또 기도하겠습니다. 이은수님, 목사님 전, 전 무릎 수술로 과도하게 꺾어 염증이 생겨서 열흘 동안 꺾지 못해 뻗정 다리고 지금은 허리 협착으로 다리가 땡겨서 침으로 치료 중입니다. 아이고, 고생이 굉장히 많으시네요. 무릎 수술은 십 년 넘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얼마 전 목사님 유튜브를 통해서 목사님을 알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하나님 목사님, 목사님 사랑합니다. 예, 십 년 전에 수술 받은 것, 예, 그게 후유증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같이 한번 기도할게요. 하나님, 너무 과도하게 꺾은 덕분에 염증이 생겼습니다. 십 일간, 십 일간 꺾지를 못해서 뻗정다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허리 협착증까지 생겼습니다. 하나님, 십 년 전 수술 후유증 부작용이 너무 심합니다. 하나님, 인간의 의술로 한계를 드러내었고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전능자이시기 때문에 후유증이나 부작용 생기지 않고 깨끗하게 치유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 유튜브 영상을 통한 기도에서 역사하신 것으로 말미암아 치유받은 사람이 많은데 사란 여종의 허리협착증, 다리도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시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선포한다. 다리 협착증, 아, 허리 협착증 치료될지어다. 다리 아픈 거 치료될지어다. 뻗정다리 회복될지어다. 근육, 신경, 세포, 마디, 혈관 모두 모두 주님이 만져주시고 강건케 하시고 회복케 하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한 이후에 너무 오래돼서 늙고 병든 맥빠진 사이다 같은 하나님이 아니고 지금도 살아계신 전능자이십니다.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시고요. 믿음으로 기도할 때 믿음의 역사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아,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유튜브로, 유튜브 댓글로, 또 카카오톡으로, 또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간증하고 전도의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시고 담대하세요. 승리하세요. 할렐루야.